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10월 17일 화요일 아침 하루를 여는 첫 찬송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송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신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5절로 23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바울 사도가 에베소서를 기록했지요. 근데 이 에베소서는 그가 로마 감옥에 있을 때입니다. 사실은 가택에 연금되면서 어느 정도는 자유로운 가운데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 성도들을 향하여서 쓴 편지이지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이런 편지를 썼다라는 것입니다. 1장 전반부에서 그는 말합니다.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에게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라는 것은 참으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의 살아가는 의미, 삶의 목적, 사명은 뭐냐 이렇게 말하지요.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찬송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것. 이것을 한마디로 찬송한다, 찬미한다 했어요. 이것이 성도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찬송하면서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드러내는 일, 이게 성도를 부르신 목적이에요. 에베소 교회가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당하면서 믿음으로 그것을 이겨내고 있고 또 성도들을 서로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소식을 감옥에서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목양하고 그가 시작한 이 교회들을 향하여서 그가 감옥에 있는 가운데에도 기도하면서 그들을 생각했다, 기억했다. 그리고 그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로 인하여서 감사 기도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 사역을 전하는 이 선교 여행을 다니고 또 교회를 개척할 때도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감옥에 갇혀서도 기도했다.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감사하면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아름답고 우리가 본받고 따르고 싶은 그런 모습이지요. 감옥에 갇혔을 때나 선교 사역을 할 때나 교회를 목양할 때나 항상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하나님 교회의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했다. 너희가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을 감사한다. 우리도 어느 때 어느 장소에 있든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또 위에서 감사하고 같이 기뻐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바울이 기도할 때 감사의 기도만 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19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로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노라, 구하노라 했고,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이 중보기도, 간구의 기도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를, 중보하는 기도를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다. 그것은 참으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영광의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기를 구한다. 지혜와 계시의 영은 성령이지요. 하나님의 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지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다. 하나님의 영이요 예수의 영이시다. 하나님을 알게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함으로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내는 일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메시아 그리스도로 보내셨고 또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계시하셨는데 우리의 마음이 어두우면 그 빛을 알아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에 깨닫고 이해하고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것이 계시라면은 그 말씀의 계시의 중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볼 수 있는 은혜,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마음이 어둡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의 영이 성령님을 따라서 우리의 눈을 밝히 열어 주옵소서. 우리가 아침마다 성경을 보고 묵상할 때에, 성경 말씀을 공부할 때에, 설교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지혜와 계시를 깨닫고 이해하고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가? 이 부르심, 성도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군사로 부르신 이유가, 소망이 무엇이냐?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신 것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주신 화목케 하는 말씀, 화목케 하는 이 땅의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맡겨주셨기에 그것이 소망이에요. 그것을 전하다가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우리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영원한 영광에 거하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다. 하나님과 함께 있고 그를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인하여 함께 우리가 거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요 희망이요 그것이 영광스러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성도들에게 이 땅에서 그것을 감당하라고 하나님의 기업이 되게 하셨고 또 그 기업이 마지막 날 이루어질 것을 영원한 하나님나라의 삶 가운데 풍성함을 누리게 하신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됩니다. 그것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 것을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이 알고 또 깨닫고 그것을 붙들기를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은 우리로 말씀을 볼 때마다 깨닫고 말씀을 이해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이 중보 기도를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하고 있다. 교회와 성도들에게 이 땅의 죄와 사망 가운데 죽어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한다면 가장 중요한 기도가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잠언서에 지혜와 지식의 근본은 여호와를 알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씀한 것처럼 이 땅에 사는 모든 백성들은, 특별히 성도들은, 신자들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것을 이해하고 깨닫고 하나님의 지혜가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를 성령님의 계시와 지혜의 영이신 그분의 도움을 따라서 그것을 알고 깊어져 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이 모든 것 중에 하나님의 경륜, 지혜, 계시 그것 중에 최고의 표현은, 최고의 능력은 바로 독생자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서 죄와 사망을 대신 지시고 우리 인간들을 위하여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 그리고 부활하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다시 재림주로 심판주로 오실 것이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이 아들을 직접 이 땅에 보내 죽이시고 보내서 죽이고 살리시고 다시 심판주로 보내주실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믿지 않고서는, 그것을 깨닫지 않고서는, 그것을 붙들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인생의 그리스도인들의 사명과 목적을 제대로 감당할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냐? 오늘 21절에 말씀합니다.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이 받들어져야 될, 이름이 뛰어나야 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말하자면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자 하나님이신데 모든 우주의 모든 천하 만물의 최고 통치자이시고 하나님이 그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께 주셨고 그런 능력으로 이 땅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이 땅을 통치하고 다니시는 주권자이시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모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복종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만물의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능력과 권세로 이끌어 나갈 때에 우리는 생각하기에 필요한 것이 강력한 힘이요, 재물이요, 명예요, 어떤 지위요, 이런 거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아. 하나님의 능력은 그로 하여금 낮아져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다시 일으키셔서 교회를 이 땅에 두셨다. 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만물의 통치자가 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임을 받기 위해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승천하게 하시고 두신 것이 바로 교회다. 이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의 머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삼으셨다. 참 중요하죠. 이 땅에 하나님이 남겨두신 이 주님의 몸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다. 어떤 사람이 아니라, 어떤 열심 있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힘이나 재주나 명예나 지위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다. 이 교회는 이것을 정말 잊지 말고 모든 사역 또 교회에 지체된 성도들이 이것을 늘 잊지 않고 붙들어야 한다. 모든 것이 머리에서 생각되어지고 머리에서 명령하고 다스려 지는 것처럼 예수가 교회에 말하자면 출발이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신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고 그 일에 성도와 신자들은 하나하나 지체가 되어서 머리 되신 예수님의 인도하심과 명령하심과 나가시는 것을 본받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교회다. 아니, 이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가 알 수 있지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만물이 통치되고 이 땅에 만물의 충만함이 나타나는 것처럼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과 구원과 영광과 이 모든 것들이 충만하게 나타나야 한다. 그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 땅에서 사역을 할 때에, 교회에 지체된 성도들이 그 일을 감당할 때에 만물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모든 지시를 받고 또 명령을 따르고 그의 모습을 본받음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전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드리면서 만물의 주인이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주가 되시며 우리의 대장이 되시고 우리의 목자 되시며 온 세상의 유일한 큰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가신 그 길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의 사람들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광스러운 기업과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분이 만물의 주인이시요 주권자요 통치자요 교회의 머리가 되게 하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감사를 올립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고 판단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의 머리가 되시며 우리의 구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따라 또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하는 몸된 교회의 지체들로, 하나님의 자녀들로 세상을 향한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 살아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오늘 하루 되도록 저희들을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의탁하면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